먹었어?
응. 아!
다람쥐 또 먹었어?
응.
맛있어?
응.
배부르겠다. 또 뭐 먹을 거야?
이거.
그거.
그거 먹을 거야, 그거.
그거. 고슴도치?
어. 아, 따가워, 안 되니까.
어, 따가워해.
아, 따가워.
어.
맞아? 따가워, 안 돼.
따가운데?
따가워, 안 돼.
그랬대.
어. 개굴 먹, 마? 개굴 먹자. 어! 어!
또, 어우, 또 먹어봐.
응, 응, 달팽이 먹었어.
달팽이 먹었어?
어!
개구리 먹었어?
응, 거부 먹었어, 거부.
아, 거북이 먹었어.
응. 어.
아야,
응.
아야, 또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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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너무 많이 먹어서 아야 했어?
어. 아!
또 먹어?
<laughs>